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두 개의 박스 중 하, 하나를 오늘 뜯을 건데요. 일단 이천 원 말고 이, 이거부터 까겠습니다. 설명서가 있네요. 설명서는 바로 어? 자, 팔렸습니다. 자, 한번 이제 엥? 자, 뜯어주겠습니다. 어, 뭔가 이상해. 자, 여러분들, 자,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 이런 부품이 필요하대요. 자, 요거 하나 찾았습니다. 자, 요것도 하나 찾았고요. 또 요것도 찾았습니다. 설명서대로 하겠습니다. 바로 갑시다. 됐습니다. 겨우 됐네요. 위에다 이거 두 개 껴주겠습니다. 이게 필요하다는데요. 끼워주지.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구독자 수가 하나 늘었습니다. 자, 곧 얼굴을 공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는 거라는데요. 제가 사고 싶은 거 사왔습니다. 자, 해드렸습니다. 이제 그 다음입니다. 이번에 앞에다가 하얀 색깔을 끼우라네요. 내가 귀를 끼워서 할 거야. 네, 끼울 겁니다. 여러분들 있잖아요. 제가 그 주말에 아팠습니다 라는 영상 올린 거 진짜 제가 아팠습니다. 네, 진짜입니다. 진짜요, 진짜요.
자, 여러분들, 이거를 여기다가 붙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다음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거입니다. 여섯 번째. 여러분들, 했습니다. 자, 이제 몸을 완성했습니다. 다음 이거 두 개를 준비하라네요. 자, 빨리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 하나가 완성됐습니다. 또 하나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잘못 봤네요. 이걸 했어요. 제가 이걸 못 만든다면 고, 좋아요를 누르고 제가 만들 수 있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아무래도 여기다가 끼우는 거겠죠?
이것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냥 한 번에 여러분들 다리를 다 만들었습니다. 이제 뒤편으로 가고 한 번 더 부품이 없어졌다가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 다시 생겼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거든요. 이제 십이 번이랑 십삼 번도 한 번에 해보겠습니다. 야, 뭔가 이상해, 야, 뭐가 이상해진 건 없나요? 자, 이제 십사 번이랑 십오 번도 해보겠습니다. 이, 다 뜹니다. 다 됐, 다 됐습니다. 자, 이제 십육 번과 십칠 번도 해보겠습니다. 됐습니다. 이제 십팔 번, 십구 번 마무리 다 해주겠습니다. 십팔 번만 먼저 해볼게요. 완성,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제 머리를 끼워보겠습니다. 자, 완성이 됐습니다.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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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여러분들, 제 나머지 부품은 여기인 것 같습니다. 이 부품은 남네요. 그러면 오늘 영상까지, 영상은 여기까지. 빠이빠이.